소고기 무국, 중년 남성이 가장 좋아하는 국물 요리 중 하나죠. 근데 이 국물 혈관 건강엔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왜냐고요? 첫 번째, 국간장 소고기 기름. 짭조름한 국물 맛은 중독적이지만 나트륨과 포화지방은 혈관을 손상시킵니다. 그렇다면 이 국에 이것 하나만 바꿔보세요. 들기름을 한 스푼 추가하는 겁니다. 들기름 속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을 유연하게 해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 하나, 국간장 대신 천일염을 소량만. 깊은 맛은 살리되 나트륨 섭취는 확 줄어듭니다. 같은 국이지만 재료 하나 바꿨을 뿐인데 혈관에겐 하늘과 땅 차이죠. 건강은 습관이고 습관은 오늘 저녁 식사에서 시작됩니다. 건강집사였습니다. 구독자님, 오늘 저녁엔 혈관을 위해 국부터 바꿔보세요.